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저께 커뮤니티에 올렸던 그 <laughs> 인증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그건 뭐 앞에 조금밖에 안 나오긴 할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 인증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그리고 제가 오늘 퇴사를 하고 처음으로 이제 온전하게 집에 있는 날이에요. 제가 5월 31일 날이 퇴사 날이긴 했지만 5월 28일까지 어쨌든 근무를 하고, 토요일, 일요일에 주말 알바를 하고, 그러고 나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또 계속 면접을 갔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처음으로 온전히 집에서 쉬는 그런 날이어가지고 조금 이런 기회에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자. 사실 이렇게 뭔가 평일에 집에서 이렇게 여유롭게 영상을 찍을 날이 길어지면 안 되겠죠? <laughs> 그런 날이 앞으로 많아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오늘은 사실 다른 날과는 조금 다르게 제가 원래는 항상 이렇게 해야 할 말들 같은 거를 적어놓고 그러고 나서 영상을 찍는데, 오늘 그냥 그런 거 하나도 없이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우선 <laughs> 말씀하셨던 실업급여 인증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거 잠깐 인증을 해드리고, 그다음 두 번째는 요거가 이제 제가 일기장인데요. 이 일기장을 제가 진짜 힘들었던 시기, 진짜 가장 인생에서 암흑기, 딱 그때부터 쓰기 시작을 했던 그런 일기장이에요. 근데 그거를 오늘 이제 집에 있으면서 이렇게 하나씩 읽어봤는데 되게 많은, 그러니까 그때 되게 힘들었구나라는 생각도 있었고, 되게 지금 돌이켜보면 아, 그래도 이렇게 잘 <laughs> 변화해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힘들었던 심정이나 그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이 일기장의 내용을 한번 공유를 해드리면 지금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 조금 같이 공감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처음으로 어떤 대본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어쨌든 그런 할 말을 적어놓지 않고 그냥 약간 생방송 같은 <laughs> 느낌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글쎄요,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어쨌든 어저께 그 커뮤니티에 올렸던 그 인증부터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여러분, 제가 실업급여 받으러 가는 그것까지 찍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쵸? <laughs> 왜냐하면 찍으면 찍을 수도 있는데, 그게 요새 실업급여를 신청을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나 봐요. 그래서 아무 때나 갈 수가 없고, 그러니까 요일이 있나 봐요. 요일이 따로, 생일별로 요일이 따로 나눠져서 있고 또 시간대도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원래 같으면 저는 9시부터 1시 사이에 방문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도저히 못 나가겠더라고요. <laughs> 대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계속 면접 가고 이러느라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직접 시청 거기에 가가지고 고용노동청 아무튼 거기 가가지고 뭐 이렇게 신청을 하는 건 찍을 수는 없지만, 요거 고용보험 사이트에 가보니까요, 저도 이걸 하면서 알아본 건데 이직 확인서 처리 여부 조회라는 거를 할 수 있도록 서비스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렇게 뭐라 그러지? 전체적으로 화면을 찍어드리긴 하는데요. 인증을 저한테 요청하셨던 분은 제가 이걸 줌을 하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줌 이렇게 가까이 줌을 하면은요, 제가 모자이크 처리해야 될 부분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기술로 막 이렇게 따라가면서 막 모자이크 처리를 하게 해야 되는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편집 실력이 <laughs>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고로움까지 이렇게 감수하면서 올리고 싶진 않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이렇게 탁 스샷을 찍으셔가지고 확대를 하면 여기 보면은 다 나오더라고요. 이직 사유랑 상세 이직 사유, 이직일, 피보험 단위 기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확대해서 보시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직 사유에 경영상 부서 해체에 따른 권고사직, 그리고 상세 이직 사유, 경영상 필요에 의한 인원 감축, 가로 열고 2301, 이거 뭐 코드 번호인가 봐요. 그리고 이직일 2021년 5월 31일, 피보험 단위 기간. 여러분 저 이걸 보고 진짜 놀랐어요. 피보험 단위 기간이 182일인 거예요. 근데 저도 댓글 통해서 알았는데 이 피보험 단위 기간이 180일이 되어야지 저거를 신청할 수 있다면서요. 실업급여를. 근데 진짜 아슬아슬하게 182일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 진짜 되게 진짜 다행이다 싶었던 게, 이거 진짜 한 이틀, 제가 한 3일만 회사를 늦게 갔어도 이거 못 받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근데 제가 이 회사에서 처음 합격 전화를 받았을 때 사실은 쉬는 기간이 별로 없이 갔어요. 그러고 나서 되게 후회를 했거든요. 한 일주일만 쉬고 간다고 할 거 이렇게 되게 후회를 했어요. 근데 물론 야, 너 여태까지 한 2년 6개월 놀아놓고 뭘 더 쉬고 간다 그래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뭔가 이렇게 딱 갈 데가 정해지고 맘 편하게 노는 일주일과 그런 게 없이 하루하루 불안하고 초조하고 답답한 마음으로 그냥 이렇게 집에 있는 거는 그건 쉬는 게 아닌 거죠. <laughs> 그건 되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사실 되게 후회를 했었는데, 제가 심지어 입사 요일이 화요일이에요. 화요일에 갔단 말이에요. 그것도 막 하루라도 막 조금 더 쉬고 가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화요일로 잡았던 건데, 그때 저한테 제가 크게 미루지 않고 바로 입사를 하겠다고 한 제 스스로에게 너무 기특하고 대견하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 인증 부분, 이 실업급여 인증을 왜 해야 되는 건지 이해가 안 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도 그런 이유겠죠. 저렇게 드라마틱하다고? 뭐 이런 이유 아닐까요? 저렇게 2년 6개월간 놀다가 다시 취업을 또 했다가 그러고 나서 다시 잘렸다고? 권고사직으로? 회사가 어려워서? 약간 그 말이 안 돼. 약간 뭐 이런 마음이셨을 것 같아요. 저도 제 스스로 되게 아, 뭐 이래. 약간 이러는데, 뭐 유튜브에서 바깥에서 보시는 분들은 제가 또 막 이렇게 막 너무 힘들어요, 우울해요, 막 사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의심을 하셨나 보다라고 그냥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 이거는 그냥 이 정도까지만 하고 이제 더 이상 인증 여부가 또 나오면 그냥 이 영상의 URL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나에게 부탁하고 싶다. 제발 이런 무기력한 삶을 멈춰달라고. 이제부터 나의 모토는 어제보다 나은 하루, 어제보다 나은 내 모습, 이걸 목표로 해봐야겠다. 그러고서는 여기 밑에 이 다이어리에 하루 총평을 적는 게 있어요. Today was라고 해서 거기에 제가 뭐라고 적어놨냐면 뭐 하나 뿌듯한 게 없는 하루 <laughs> 이렇게 적어놨어요.